자, 오늘 사용할 로드는 시마노 어, 마이티 블로우 일 점 오대입니다. 어, 바람이 안 부니까 바람이 적당히 불려나? 자, 릴은 토너먼트 삼천 번 엘비 릴, 엘비디 릴. 자, 원줄은 오늘 이거는 semi floating이고 floating 이 점 오 호. 자, 오늘 사용할 어신찌는 어, 찌리겐에서 나오는 소형 막대찌 M 사이즈고요. 부력은 제로 부력. 그리고 그 밑에 고리 스냅 도래 요거 하나를 달았습니다. 스냅 도래 여기에 원줄을 통과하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자, 수중 쿠션, 찌리겐에서 나오는 어, 수중 쿠션 제일 큰 사이즈 L 사이즈. 어. 자, 막대찌 팁. 자, 요거는 팁을 이렇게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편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 빼고, 뭐 팁은 제가 어, 개조를 한 건데 어, 시중에 파는 건 아니고 개조를 해가지고 만든 겁니다. 보통은 지금 찌랑 같이 나오는 게 이런 식으로 아주 조그만한 팁이 어, 같이 이렇게 제품에 공동돼 가지고 나오는데, 저는 이렇게 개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찌리겐 자체에서 기성품으로 또 이런 식으로 길게 나오는 게 팔기는 하는데, 이런 긴 거 두 개를 넣어 놓고 만 원에 파는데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드는데 한 이천 원 밖에 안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개조를 해가지고 위에 케미도 이렇게 케미도 달 수 있게끔, 야간에 쓸 수 있게.
자, 오늘 찾은 곳은 미조갯바위입니다. 자, 오늘 물때는 십이월 칠일 토요일이고요. 어, 물때는 열네 물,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십오 분을 지나가고 있는데 간조가 여섯 시 십구 분이네요. 지금 막 간조가 다 됐고 이제 들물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만조가 십삼 시 칠 분이고요. 자, 오늘 들물 낚시 한번 재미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이 틀 때에, 어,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동 트면은 낚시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하선한 곳 갯바위 지형 수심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오늘 하선한 곳은 미조 쌀섬에 하선을 했고요. 쌀섬 앞에 붙어있는 커다란 엿덩어리 앞에 하선을 했습니다. 자, 우측 우측으로는 갯바위 지형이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는 이제 지금 완전 간조인데 만조가 되면은 여기 지형들은 다 물속으로 잠기는 곳이고요. 자, 뒤쪽으로 약간의 홈통을 하나 끼고 있고, 자, 정면에 주감도가 보이고, 앞에 정면 여기 밑밥통 앞에서 낚시를 할 거고요. 좌측, 좌측에도 홈통을 하나 끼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물에 잠기고 이제 여기 부위만 어, 나중에 갯바위 지형이 남아 있습니다. 자, 수심은 새벽 완전 간조 때 수심을 체크했는데 바로 발 앞은 약 사 미터 정도. 지금 물속에 보면 여 뿌리가 길게 앞으로 이렇게 쭉 나져 있습니다. 완만하게 멀리까지 옆뿌리가 나져 있고, 한 십 미터 정도 던져야지 한 오 미터 정도 수심이 나오고요. 한 십오 미터, 이십 미터쯤이 한 칠 미터, 팔 미터, 그리고 멀리 던져야지 한 삼십 미터 장타 던지면은 십 미터 정도의 이렇게 수심을 보이는 곳입니다. 자, 이제 동이 틀려고 하네요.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설레이는 첫 캐스팅. 자, 가보자. 감시 있는 대로 가라. 자, 일단 조류의 흐름부터 한번 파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간조, 간조에서 들물, 초들물이 시작됐고요. 어, 초들물이 시작돼서 아마 조류의 흐름은 아직 없을 것 같고요. 오늘이 열네 물인데 조류 소통이 어떻게 될지 그게 가장 관건인 것 같습니다. 조류의 소통만 좋다면 어, 한 번에 입질은 받지 않을까 싶어요. 자, 지금 음, 약간 우측으로 가나? 거의 뭐 조류의 흐름은 없네. 다시 한번 던져보자. 멀리 던져보자. 일단 오늘 공략해 볼 포인트는 <clears throat> 지금 간조 때 내려가지고 갯바위 지역 물속을 살짝 볼 수가 있었는데, 갯바위 물속에 갯바위 옆뿌리들이 좀 앞으로 이렇게 쭉 퍼져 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 공략할 포인트는 어 지금 한 십 미터 거리까지는 수심이 오 미터, 그리고 한 십오 미터 정도 던지면 칠 미터로 떨어지는 구간이 있는데, 아마 그 갯바위 옆뿌리 끝자락 그 수심층이 칠 미터권일 것 같습니다. 그 주변을 한번 오늘 탐색을 해보고, 어, 입질이 없다면은 조금 더 멀리 장타를 쳐가지고 십 미터권, 수심 십 미터권을 또 한번 노려보고, 그런 식으로 오늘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야기하는 동안 멀리 던져 가지고 어, 지금 조류의 흐름을 봤는데 거의 뭐 미동은 없지만 약간 좌측으로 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고 있네요. 거의 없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조류는. 자, 그러면 칠 미터권 수심을 수심층에 일단 정면에다가 밑밥을 좀 쌓아 가지고 조류가 갈 때 한번 저곳을 공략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밑밥을 좀 쌓아보자. 칠 미터 수심층 한 십오 미터 정도 던져야 될 것 같아요. 자, 자, 아침 시간에는 밑밥을 조금 넉넉하게 많이 줘가지고 고기들의 활성도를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래 조류가 없을 때는 항상 견제, 견제 동작이 들어가 줘야지만이 입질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갑니다. 뭐 이렇게 원줄을 살짝 감아준다든지, 아니면 대를 쭉 한번 뽑았다가 또 살 내려준다든지, 아니면 짧게 짧게 대를 쭉쭉 뽑았다가 내렸다 짧게 뽑았다 내렸다 하든지, 뭐 어떤 방법으로든 뭐 견제를 계속 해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견제를 하면서 밑밥이 흘러간 자리를 많이 벗어나지 않는 한에서 견제를 해줘야 됩니다. 자, 한참을 놔뒀는데도, 어이구, 미끼가 살아서 오거든요. 지금은 비봉돌로 시작을 했는데, 그러면 이럴 때는 또 더 가볍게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어가 없기 때문에. 자, 비봉돌에서 한 지 쓰리 아주 천천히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 쓰리 봉돌을 목줄 바늘 길이 한 칠십 센티미터 요쯤에 한번 물려가지고, 자, 미끼는 한번 갈자. 자, 감시는 대로 가자. 이번에는 조금 더, 어, 천천히 흐르지만 좌측으로 계속 보내봤는데, 조금 더 멀리 보내봤는데도 미끼가 살아오네요. 자, 뭐 잡어가 아예 없는 건지 생명체가 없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미끼 떨어진 거야 이거. 쩌쩌쩌쩌쩌. 자, 아침 첫수 망상어. 겨울만 되면은 어김없이 보이는 이 망상어. 가만히 끌어 살려줄게요. 자, 방금 망상어가 물었으니까 이제 잡어들이 어, 일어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씨 쓰리에서 조금 빨리 깔아앉히겠습니다. 다시 B봉돌로 한번. 자, 오늘 어, 대상 어종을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자, 막대찌 전유동을 하면서 오늘 상황별로 이 봉돌의 위치와 무게를 어떻게 다는지 오늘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서 낚시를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하는 게 정답은 아니지만 저는 이렇게 한다고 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미끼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미끼가 없구나. 자, 잡어가 있을 때는 어, 막연히 그냥 뭐 채비 던져 가지고 캐스팅해서 뭐, 뭐 입지에 입질 표현이 있을 때까지 계속 흘리기보다는 어, 한 캐스팅을 하고 한 십 미터 흘렸, 흘려보고 어, 미끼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보고, 음, 만약에 살아있다면은 또 다음번 캐스팅에는 한 십오 미터를 흘려보고, 그 다음번에는 또 뭐 이십 미터 흘려보고, 이런 식으로 차츰차츰 늘려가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빈바늘로 허송세월 보내는 시간이 줄어드니까.
자, 비봉돌에서 잡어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이제 해가 뜨, 해가 뜨려고 하니까 삼 비로 바꾸겠습니다. 삼 비를 오십 센티미터 위에. 자, 자, 가자. 이래 가지고 한 십 미터 정도 흘려보고 미끼가 살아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은 한 십 미터 정도 흘렸는데 조금 더 멀리까지 한번 흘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물속 상황의 패턴을 찾아내는 겁니다. 자, 가자. 나왔습니다. 아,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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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자, 야, 채비 운영 제대로 한 것 같습니다. 패턴을 찾아냈네요. 이야, 순식간에 찌르 가져가는데. 자, 야, 아침 시간부터 힘을 꽤 쓰는 녀석이 반겨줍니다. 야, 힘을 쓰다 마냐? 감시가 맞나? 쩌쩌쩌. 오, 발 앞에서 힘을 쓰고 있습니다. 자, 자, 아, 아, <laughs> 자, 뭐, 한 마리 올라오긴 왔는데, 역시 힘쓰는 게 조금 틀리다 싶었는데, 감성돔은 아니고, 혹돔 한 마리가 올라오네요. <laughs> 에이구, 내가 이를 잡으러 온 게 아닌데, 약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는 혹돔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채비 전유동 운용을 하면서 입질을 받아내는 겁니다. 어, 비록, 어, 대상, 원하는 대상 어종은 아니었지만, 자, 살짝 견제를 하니까 확 가져갔는데 뭔데 이거? 야, 힘을 많이 쓴다. 자, 저 뭐지? 자, 아, 이것도 감시가 아닌 것 같은데 뭐냐? 아이씨, 또 혹공은 아니겠지. 아, 뭔데? 아씨, 황당하겠네. <laughs> 이거 속금 받치가. 자, 왔다. 자, 왔습니다. 아, 아, 터졌나. 아, 빠졌다. 에라이씨. 진짜 라스트. 자, 가자. 마지막. 마지막 한 발이다. 이거 안 되면 접자. 자, 라스트로 한번 던지고 안 되면 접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 이상 입질이 없네요. 조류 소통도 거의 없고. 아, 아쉽네요. 아쉬워. 자, 뭐 못 잡을 때도 있고, 또 잡을 때도 있고, 터트려 먹을 때도 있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낚시가. 자, 과연 라스트에 물어줄지. 접자. 자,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